영국 언론 Metro는 내년 첼시의 넘버 일 골키퍼를 두고 네 명의 후보를 생각하고 있다. 케파 아리사발라가 역시 명단에서 제외됐으며 본머스는 그의 임대 계약을 완전 이적으로 전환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조르제 페트로비치 이천이십삼 년 뉴잉글랜드 레벌루션에서 첼시로 합류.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은 자매 구단 알씨 스트라스부르에서 임대 중. 엔조 마레스카 감독의 빌드업 스타일에 적합하지 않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여전히 기회는 열려있음. 첼시에서 지금까지 총 삼십일 경기 출전. 이적료 천사백만 파운드. 마이크 펜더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첼시와 계약한 유망주. 현재는 벨기에 헹크에서 뛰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여름에 팀에 합류 예정. 나이는 십구 세지만 실력과 잠재력을 인정받아 주전 가능성 있음. 첼시와 계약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고 감사하다. 이 위대한 클럽을 위해 모든 것을 쏟겠다. 로베르트 산체스 시즌 초반 주전 골키퍼였으나 이후 백업 골키퍼였던 필리프 요르겐센에게 자리를 내줌. 여러 실수에도 불구하고 마레스카 감독은 계속해서 그를 공개적으로 옹호. 그러나 많은 전문가들은 그가 첼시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평가. 제이미 캐러거는 산체스는 프리미어리그 하위권 팀에서 뛸 수준이라고 언급. 필리프 요르겐센 현재 첼시의 주전 골키퍼. 이천이십사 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비야레알에서 이천칠십만 파운드에 영입. 시즌 초반에는 대기 멤버였으나 이후 산체스를 밀어내고 주전으로 자리매김. 첼시에서 지금까지 십팔 경기 출전. 이 네 명의 골키퍼가 다가오는 시즌을 앞두고 프리시즌과 훈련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며 누가 마레스카 감독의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지를 바탕으로 주전이 결정될 예정입니다.